온라인 3일 예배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코로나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곧 우리 주님이 탄생하신 기쁜 성탄을 준비하면서 우리 찬양함으로 이 예배의 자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그렇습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이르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First Noel 계속 우리가 경배하며 주님 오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 드리고 우리 예배의 시간 우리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clears throat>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팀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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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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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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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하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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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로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온라인으로 예배드립니다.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이 나라와 이 민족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어서 빨리 코로나의 상황이 종식되어지며 하나님 정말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의 계약이 신속히 체결되어지며 온 국민 가운데 백신의 접종이 순차적으로 아주 순조롭게 이어지게 주여 도와주시고 조국 교회들을 살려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는 힘으로도 아니 되고 능으로도 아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성령으로 됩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와 성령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구희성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우리 구희성 목사님 말씀 증거하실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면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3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주님이 오실 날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던 시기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는 말라기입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 400년이라는 신구약 중간기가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 즉 말라기 기록 이후 예수께서 오시기까지 400여 년의 기간을 말합니다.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 활동 이후 성경 기록상 구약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성경 역사는 세례 요한의 출현 때까지 400여 년간을 침묵기에 들어갑니다. 이처럼 구약성경 말라기로부터 신약성경 복음서에 이르기까지 약 400여 년간의 성경 침묵기를 신구약 중간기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의 종교는 어땠을까요? 종교는 외식만 남았고 도덕은 타락할 대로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 하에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낼 필요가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갑자기 예수님을 보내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준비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말라기 4장 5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에서 예언한 엘리야가 바로 신약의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구약과 신약을 잇는 인물이 됩니다. 구약은 세례 요한이 올 것을 예언하면서 마치고 신약은 세례 요한의 등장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로 이 세례 요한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나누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는 누구였습니까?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아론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부부는 제사장 가문의 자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주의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의인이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의인이었다는 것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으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경건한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사는 모범적인 부부에게도 한 가지 고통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대를 이을 자녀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약 18,000여 명의 제사장이 있었으리라 추정됩니다. 따라서 제사장이 주의 성소에 들어가서 향을 피우는 일은 제사장에게 있어서 일생에 한 번 있을 수 있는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사가랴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자 향을 피우러 성전에 들어갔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천사가 그의 향단 우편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과 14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세례 요한의 수태고지를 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아기 낳기를 포기한 사가랴의 부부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 어딘가에서 비슷한 것이 있지 않았을까요? 예, 맞습니다. 구약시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던 바로 그 장면과 비슷하게 느껴지시지요? 사가랴도 제사장이었으니 말씀에 능통하였을 것이고 당연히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천사에게 이렇게 반문합니다. 18절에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 많으니이다. 그러자 천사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19절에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가브리엘 천사는 사가랴에게 어떤 소식을 전했습니까? 19절에 좋은 소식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에는 좋은 소식을 전하다라는 단어로 유앙겔리사스사이라고 나옵니다. 유앙겔리사스사이는 원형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복음이란 뜻의 명사이고 유앙겔리조라고 하는 복음을 전하다라는 동사의 원형에서 나온 말입니다. 영어 성경 NIV에는 Good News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전한 좋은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13절에서 17절에 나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들을 줄 테니 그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하신 것, 그리고 또한 요한이 하게 될 일들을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기쁜 일입니까? 한 가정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온 가족이 기뻐하고 심지어는 온 동네가 기뻐합니다. 더욱이 나이가 많아서 아기 낳기를 포기한 이 부부에게 아들을 가질 수 있다는 소식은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좋은 소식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오늘 말씀에 보면 천사는 그 아들이 태어나서 할 엄청난 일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서 놀라서 쓰러질 정도로 기쁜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가랴는 그 자리에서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는 말을 못하는 자가 됩니다. 왜 하나님은 사가랴의 말을 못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입을 닫게 하신 것은 분명합니다. 사가랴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사가랴가 의인이고 제사장이었지만 그도 사람입니다. 아마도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사방팔방 떠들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기는 하나님이 주셨다. 우리 아기는 자라서 이러이러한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 못하는 사람이 되게 하셔서 그에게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보게 하고 그분의 뜻을 깨닫게 하고 이해하도록 하는 시간을 주신 것 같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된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한 것이 징벌의 결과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내려진 징벌은 언제 풀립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명령대로 순종할 때 징벌이 풀렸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난 후 아기의 이름을 지을 때 말을 하지 못함으로 아기의 이름을 서판에 요한이라고 적었습니다. 그 순간 징벌이 풀렸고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가랴는 이렇게 찬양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가랴의 예언이라고 하는 중요한 말씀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68절로 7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하시기 위해 메시아의 오심을 사가랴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서 메시아는 왕이 될 것이고 이스라엘의 원수를 물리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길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가랴가 예언한 메시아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약에서부터 끊임없이 예언된 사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이미 예언된 복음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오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많이 설렙니다. 선물을 받을 생각에 설레이기도 하고 캐롤이나 예쁜 장식을 보면서 기다림을 갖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다립니까? 바로 예수입니다. 복음입니다. 올해 나에게 올 기쁜 소식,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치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세례요한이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 같은 아들이 온 것처럼 온 인류에게 가장 큰 선물이신 예수님이 오십니다. 성도 여러분, 올해의 성도 크리스마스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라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바이러스와 전쟁을 벌였습니다. 우리는 좌절했고 실패했고 실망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마음껏 예배드리지도 못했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도 없었습니다. 메마른 광야 같은 우리의 심령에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예수님은 오십니다. 지나간 힘든 시간을 보상이라도 하듯이 복음이라는 놀라운 능력으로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십니까? 저는 이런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라질지어다 라고 단 한마디로 물리쳐 주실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는 사가랴와 같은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정성스럽게 일생에 단 한 번뿐인 제사장의 특권으로 향을 피우는 사가랴에게 천사는 나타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한 번 한 번 드리는 예배를 일생의 마지막 예배라는 심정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나의 일생에 단 한 번 드릴 수 있는 예배라면 얼마나 그 예배에 정성을 다할까요? 아마도 목욕 재계를 하고 가장 좋은 옷을 차려입고 몸에는 좋은 냄새가 나도록 향수도 뿌릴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의 예물을 준비해서 아름답고 귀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바로 그 예배를 이틀 뒤에 있을 성탄절 때 우리가 드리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교회에 와서 드릴 수는 없을지라도 가정에서 우리는 최선의 자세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스스로 사람이 되셔서 오신 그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날을 우리 한번 제대로 감격하고 감동받을 준비를 하고 드리기를 원합니다. 해마다 오는 그날 그날 같은 그런 성탄절이 아니라 내 인생 마지막 성탄절일지도 모른다는 절박함을 가지고 그 성탄절에 나에게 주실 최고의 소식은 무엇일까 기대하면서, 복음을 기대하면서 가장 멋진, 가장 아름다운, 최고로 정성을 다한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가장 높은 자의 축복을 허락하신 당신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추악하고 더러운 그늘 속에서 어두운 암흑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당신의 광명의 빛을 비추사 밝고 환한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위축되고 얼어붙은 우리의 심령에도 뜨거운 성령님의 불을 비추어 주셔서 다시 일어나고 세워지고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전 세계에 위로와 사랑과 은혜로 다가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시고 한없는 사랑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복음을 믿는 참사랑교회 성도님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리 불을 주소서.